기자들을 심야까지 붙들어 두고 기자 고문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 형평이 맞지 않습니다.
예.
오늘 아까 어떤 기자가 질문을 잘하던데, 아, 뭐 증인 청원권도 없고 우리 자료 요청권도 없고 갑자기 오후에 기자 한다고 기자들은 불러 모았습니다. 기자들은 그냥 사실은 맥락도 모르고 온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조국 후보자는 완벽하게 모든 자료를 준비해서 보여주고 합니다. 이건 이렇게 일방적인 토론회를 통해서 한다는 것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고요.
예.
저는 볼 때 조국 후보자가 지금 청문회에서, 아, 이번 기자간담회에서 이야기했듯이 난 당당하게, 당당하게 그 모든 것을 다 밝힐 테니까 증인 신청에 다 응하자라고 이야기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더구나 자유한국당은 증인에서 가족 부분이 가혹하다고 한다면은 사실 이 부분은 가족들이 전부 핵심 비리에 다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일부 빼줬거든요. 그렇다면은 사실 청문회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근데 여당은 이제 시위를 촉발하다는 이유로 청, 증인 채택을 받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게 이루어진 건데, 저는 이게 뭐 지금 그 배 교수님 여론조사 이야기 하셨습니다만 여론도 여론조사 기관에 그 트렌드가 있는 것이고 갑자기 다른 여론조사를 끼워줘서 나아졌다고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예.
저는 더 심각한 문제는 우리 사회가 조금씩 나아져야 되는데 더 정의롭고 더 공평, 더, 더 정의롭고 더 참 공정하고 계시다는데 이게 과연 공정한 것인가? 이게 더 정의로운 것인가? 지금 사람들이 이런 거 아닙니까? 십억이란 돈이 얼마나 큰 돈입니까? 백억 있는 사람도 십억은 큰 돈입니다. 근데 십억을 잘 모르는 자세에 맡깁니까? 이게 사실은 지금 검찰 수사를 통해 드러나겠지만 이게 요즘 어느 재판 판결문에 나온 경제적 공동, 저 경제적 이익 공동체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또 블라인드 투자라고 해서 모른다 그러지만 다 물어봅니다. 아니 웬만한 월급쟁이, 웬만한 뭐 타고난 수십억대 부자, 어, 수백억대 부자가 아닌 다음에야 수백억대 부자라도 십억 돈 아무한테는 안 맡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맡겨놓고 그거 안 물어봤을까요? 그리고 더구나 만일 관급공사가 한다는 보고했다면 중지시켰어야 되는데 그거 중지시켰을까요? 그렇게? 그걸 일단 그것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이 청문회 보니까 조금 전에 보니까 딸에 대해서 잘 모른다.
예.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에이피 점수 만점이 세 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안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이피, 딸이 어떻게 대학 갔는지를 그 전형 과정을 참 요즘 전형이 복잡해가 잘 아는 사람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 뒤늦게 알았을 수 있겠지만 에이피 세 개로 갔다고 한 거, 토플 몇 점으로 갔다는 걸 정확히 구분해낸다는 것은 그만큼 딸 교육 관심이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제일 논문 저자 이 문제는요, 의협에서도 의학협회에서도 지금 이건 이런 건 불가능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지금 의사들도 이런 전문, 전문가들도 그, 그 번역으로 가지고 일 제자 될 수는 없는 일이다. 이 윤리적인 문제입니다. 만일 조국 교수가 몰랐을까요? 알았으면 말렸어야 됩니다. 이거는 당연히 그거는 윤리에 관한 문제고 불법과 합법의 문제를 넘어서서 윤리의 문제입니다. 법무부 장관이 누굽니까? 대한민국의 법을 가장 높이 세워야 될 사람이고 법의 기본은 정의입니다. 정의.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가 각 사안에 대한 해명들은 저희가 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좀 짚어볼 거고요. 일단 저희가 좀 총평을.
네.
일방적인 주장이고요. 이게 처음에 일정에 합의했습니다. 일정에 합의했고 다음에 이제 증인을 채택에 합의해 정의를 많이 압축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오전에 이제 가족 문제도 그럼 동생까지만 하자 했으면 동생이 상당히 핵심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지금 증인 채택을 둘러싸고서 증인을 해주지 않겠다고 해서 이렇게 파탄이 난 겁니다. 민주당에서. 그래서 파탄 낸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 자유한국당은 이제 법사위 열어놓고 할 준비를 했는데 민주당이 증인 채택 동의할 수 없다고 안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책임이 사실 민주당에도 있고요. 지금 조국 후보자는 뒤늦게 아, 자기는 인적 물적 증거를 위해서 많은 어, 증인을 부르고 싶었다고 이야기하는데 앞뒤가 안 맞는 말입니다. 그러면 진작 이런 사태를 보고서 내가 다 받아들일 테니 여당이 허락해 주세요라고 이야기했으면 훨씬 더 돋보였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기자간담회 보시면 아시지만은 이게 증인이 없이는요, 이 진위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거는 잘 모르겠다 그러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러고 유체 이탈 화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리 그렇게 하면 청문회가 통과 의례가 돼서는 안 되죠. 청문회를 통해서 정말 우리 저 정의를 구현할 법무부 장관 후보자라면 더구나 그렇게 공정하고 그렇게 정의로운 나라를 건설하고자 하는 장관이라고 한다면은 이 문제 정말 떳떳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자녀의 그 에이피 성적 만점 세 개라를 가지고 했다고 한, 하는 부모가, 그리고 장학금 받을 때 이 홍종호 환경대학원, 서울대 환경대학원장이 인터뷰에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팔백만 원, 한 학기 과목들 팔백만 원 장학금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사실 어느 부모나 대학원 학비 다 할 때 그거 다 신경 쓰거든요. 어떻게 했는지 물어봅니다. 물어봐서 만일 장학금 신청했다 그러면 홍종호 대학원장 말처럼 신청하지 말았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런 불법 합법을 애매하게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의 윤리, 최소한의 어떤 배려, 최소한의 어떤 공동체, 내가 노블리스 오블, 내가 돈이 좀 있고 내가 잘났고 내가 했으니까 내가 좀 더 정의롭게 내가 좀 공평하게 하겠다는 걸 그걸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전부 피해가면서 여기에는 좀 상당히 여러 가지 의혹이 많습니다.
예.
앞으로 검찰 수사를 통해 밝혀지겠지만 특히 아까 펀드 문제만 하더라도 그건 도대체 십억이라는 돈을 그렇게 쉽게 맡길 수도 없는 일이고요. 그리고 그 십억이 어떻게 쓰인지를 몰랐다는 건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건 검찰 수에서 밝혀지겠지만 이런 재판의 과정을 본다면은 저는 이번 청문회 과정에서요, 상당히 이것이 오히려 이 정부에 그리고 조국 후보자 본인에게 큰 도덕적인 부담으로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뭐 기자 간담회 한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첨언이 아니고 지금 이거 조국 후보자가 첫 나도 의아하다고 이야기인데 나도 의아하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 대목입니다. 이건 자기가 알았다면은 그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렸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대목입니다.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요. 이거요, 이거 자기 그 미국에서 공부하고 영국에서 공부하고 더구나 딸도 외국에서 공부합니다. 정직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외국의 특히 구미국가에서는. 그런데 더구나 지금 이게 애매한 연구윤리 문제가 아니면 당시에도 명백했습니다. 당시에도 이 연구 논문 건 주제. 근데 조국 후보자 뭐라고 이야기했냐 그러면요, 우리 딸이 영어를 잘한다. 그게 상당히 공로를 받은 모양이다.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의학 논문에 의협에서 번역을 한 사람은 일저자가 될 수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더구나 이런 문제를 다룬 사람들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왜 저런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은 위정의 문제 같은 걸 피하려고 하기 있다는 저는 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에 딸의 장학금 문제만 하더라도 에이피 세 개나 에이피 성적 세 개 만점 받았다는 걸 정도로 알 사람이면, 그리고 딸이 어떻게 또 학비를 내는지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홍종호 원장이 이 서울대학교가 얼마나 돈이 많은 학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이 학기에 걸쳐서 한 과목밖에 안 든 학생한테 장학금을 팔백만 원씩이나 줍니까?
예.
그런 것들이 다 이상한 거거든요. 만약 그러면 그 대목에서 나는 몰랐다 그랬는데 내가 알았더라면 난 말렸을 것이다. 신청하지 말라 그랬어. 왜냐하면은 이전에 무슨 장관 후보자가 이렇게 장학금 신청한, 자녀 장학금 신청하는 걸 두고서 굉장히 아주 강력하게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기준을 지켰어야죠. 그런데 전부 그 대목에서는 몰랐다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몰랐다고 하는 것은 후보자로서 정직한 태도가 아닙니다. 그건요, 내가 알았다면은 난 말렸을 것이라고 한다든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나중에 진위관계도 분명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의미에서요, 아, 이게 참 우리가 좀 더 나은 세상을 계속 바라고 있는데 더구나 그렇게 정의롭게 정의를 이야기하던 분이, 진보 집권 플랜도 쓰고 하시던 분이 저렇게 이중적으로 살 수가 있었는가.
어, 후보자가 준비가 되는 대로 어, 시작을 하겠는데요. 먼저 아까 이 앞서 회의 때.